지역 경제를 살리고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상생의 가치. 우리 동네 일사일 시장 협력 프로젝트가 그 길을 열어갑니다. 우리 동네 일사일 시장 협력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열아홉 개 팀이 매칭되어 칠십육 개의 협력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우리 동네 일사일 시장 협력 프로젝트는 기업과 전통시장의 재능과 자원을 상호 공유하여 함께 성장하고 그 사례를 체계적으로 확산시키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의 주요 사례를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가전제품을 판매하는 대기업에서는 상인들이 제품을 구매할 때 추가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미디어를 제작하는 스타트업은 시장 맞춤형 축제 영상을 만들어 홍보를 돕고, 키오스크를 제작하는 벤처기업에서는 상인회에서 운영하는 카페에 제품을 무상 지원하여 상점의 스마트화를 지원하였습니다. 쓰리디 옥외 설치물을 제작하는 벤처기업에서는 시장 입구와 점포에 간판을 무상으로 제작하여 제공하였으며, 페인팅 시공을 전문으로 하는 소상공인은 시장 내 노후 건물의 외벽을 깨끗하게 도색하는 등 참여한 기업이 보유한 다양한 재능과 자원을 전통시장에 공유하며 시장을 매력적인 공간으로 개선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대학에서는 학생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다양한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고 트렌디한 감성으로 시장 홍보 영상을 제작하는 등 전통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공공기관에서도 명절 기간 동안 방문객들이 전통시장을 더 많이 이용할 수 있도록 공영주차장을 무료로 개방하거나 주기적으로 전통시장 가는 날을 운영하여 전통시장을 활성화시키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역시 그간 일방적으로 지원을 받던 것에서 벗어나 기업과 공동행사를 추진하고 시장 내 전광판과 현수막을 활용해 적극적으로 기업을 홍보하는 등 기업의 매출 증대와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일사일 시장 협력 프로젝트에 참여한 전통시장 상인들은 기업의 도움으로 시장 환경이 개선되어 손님들이 만족하고 시장이 더 활기차져서 많은 손님들이 찾아온다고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참여기관 역시 전통시장의 자사 브랜드를 친근하게 알릴 수 있었고 상인들과의 협력에서 얻은 아이디어가 사업에도 큰 도움이 되었다며 지속적인 협력 관계를 이어나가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싱글벙글 우리 동네 일사일 시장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